오늘은 두부를 단백질 식품으로 선택했습니다. 그러면 두부의 그 영양성분표를 보면 두부 100g당 단백질이 8g 들어있고 탄수화물은 1g, 지방은 6g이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부가 300g이기 때문에 단백질은 24g, 탄수화물은 3g, 지방은 18g이 됩니다. 따라서 단백질은 약간 부족하고 지방은 조금 오버됩니다. 그런데 다행히 트랜스 지방이나 포화 지방이 거의 없거나 매우 적기 때문에 그런대로 지방은 받아들이기로 합니다. 두부를 포장 비닐을 벗겨낸 다음에 이와 같이 자릅니다. 그런 다음에 이 두부를 렌지에서 약 3분간 데웁니다. 두부에서 단백질 24g이기 때문에 약 0.4g 정도가 부족합니다. 즉 단백질 0.5블록이 부족해서 그 부족한 단백질을 달걀을 삶은 다음에 흰자만 먹기로 합니다. 그러면 달걀을 삶습니다. 준비한 식재료를 접시에 담습니다. 존 다이어트용 접시가 있는데 이 접시는 10접시라고 합니다. 통상적으로 10접시라 하면 직경 10인치인 접시를 말합니다. 그 접시에 3분의 2에 해당하는 부분에는 유리한 탄수화물인 채소와 과일을 담고, 지금 이 접시에서는 3분의 1이 비어있죠. 저 비어있는 곳에는 아까 준비한 두부를 놓으면 딱 맞을 겁니다. 그러니까 두부 또는 닭가슴살, 생선 등의 그 저지방 단백질 식품을 담으면 됩니다. 이와 같이 눈대중으로만 준비해도 존에 유리한 식사가 가능하기 때문에 4시간 내지 6시간 동안 저온에서 좋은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